오늘은 한 가지 반죽으로 세 종류의 스콘을 만들 겁니다. 밀가루와 베이킹 파우더를 섞어주고 채를 쳐줄 건데 저처럼 한 번에 많이 넣으면 후회합니다. 후회했습니다. 설탕과 소금을 넣어주고 섞어줍니다. 버터가 사람이 말을 하고 있는데 튀어나오네요. 넣어줍니다. 가운데 계란 노른자 즙을 만들어주고 넣어줄 겁니다. 계란이 사람이 말하고 있는데 들어갔습니다. 섞어줍니다. 이제 우유를 넣고 섞어줄 건데 저는 나눠서 넣어줬습니다. 딱히 의미는 없었습니다. 옛날에 공부할 때 나눠 넣으면 좋다고 들은 것 같습니다. 반죽을 밀어줄 건데 저는 비닐백을 사용했습니다. 세게 누를 필요 없이 넓게 펴주면 됩니다. 모양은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면 됩니다. chocolate, 블루베리를 올려볼게요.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제 첫 번째 영상과 같은 반죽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다시 찍어보고 싶었어요. 반죽을 냉장고에 한 시간 휴지시켜줍니다. 모양대로 잘라 오븐판에 올려줄 겁니다. 나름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남은 반죽은 뭉쳐서 더 만들 수 있습니다. 신기하죠? 안 신기하다고요? 어쩔 신기할 줄 알았는데 죄송합니다. 반죽을 다 잘라주면 오븐에 넣고 구워줄 겁니다. 백구십 도로 십삼 분 정도 구웠습니다. 꺼낼 때 뜨거우니 조심하세요. 초코에 초코를 뿌려줄 겁니다. 어우, 루피도 침을 흘리네요. 이렇게 플레인, 초코, 블루베리를 넣은 스콘을 완성했습니다. 한 가지 반죽으로 세 가지 종류의 스콘 만들기 성공일까요? 시식해주신 분께 여쭤보겠습니다. 짱꿀맛이랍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끝.